이제 벤투 감독이 어떤 스타일의 축구를 구사하는지에 대한 궁금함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아, 현수 오늘도 그냥 안 넘어가는구나.
지동원은 꽤 괜찮았어요, 들어와서 연기하는 모습이.
네. 일단 저쪽이 많이 뛰잖아요.
또 지동원 선수가 뭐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야, 지루처럼 공찬다. 어대지십니까? 자, 하프타임 리뷰를 한번 해보죠.
네.
네, 아, 한국 대 칠레. 와, 칠레 잘하네요.
역시 클래스가 있는 팀입니다.
퀄리티가 있어요. 네네네네.
중앙 미드필더에서부터 아랑기스, 게리 메델, 그리고 아르투로 비달, 이거는 월드컵 무대에 나가서도 전혀 꿀리지 않는 정도 수준의 미드필더 라인이니까 코스타리카전보다는 저는 오히려 그래서 평가전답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네네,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중앙에서의 좀 압박이 들어오고, 특히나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칠레가 잘하고 있는 부분이 남태희가 안 보입니다.
남태희는 사실상 전반전에는 아예 안 보였죠.
네, 그러니까 중원 지역에서 지금 먹히고 있어요.
씹혀 있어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남태희를 이용한 공격보다는, 그러니까 한 번에 빠르게 올라왔을 때 손흥민 내지는 황희찬 아니면 또 황의조가 벌렸을 때 그 공간들이 이제 양쪽 풀백에서 때려주면서 그 공간을 이용하는 공격들이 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네.
환영이 봤을 때 전반전에 우리 괜찮았던 점이나 이전이랑 좀 달라졌던 점은 어디를 좀 체크를 할 수 있을까요?
그냥 괜찮았던 거는 별로 없었고요.
아, 별로 없었다.
그냥 일단 이 정도 클래스의 팀들과 계속 경기를 해야지만 이게 꼭 칠레만 이런 압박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느 날은 우리보다 약하게 생각했던 팀들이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를 좀 모의고사처럼 시뮬레이션 해볼 필요가 있는데 사실 이런 상황들을 많이 안 겪어보죠.
빡세게 힘 주고 오면. 네. 맞아요.
특히 K리그 뛰는 선수들도 그렇고 정말 강한 압박 많이 뛰는 선수, 우리가 많이 뛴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보다 훨씬 많이 뛰는 선수들을 상대할 기회들이 거의 없는데 그런 것들에 있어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좀 아마 전반전 들어가고 좀 선수들이 느낀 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정말 많이 뛰는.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좀 아쉬웠던 부분이 약간 좀 흥분된 상태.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지금 대한민국 대표팀이 아시안 게임에 이어서 뭐 지난 월드컵 때도 독일전 또 승리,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고 또 새로운 감독이 영입이 됐고 또 나름의 이름값이 있는 감독이기 때문에 관심을 많이 받아서 지금 두 경기 연속 평가전인데 매진이에요.
네. 그렇죠. 매진이요.
근데 근데 그 상황 속에서 오늘 흥분이 좀 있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인기는 굉장히 좋아요. 이런 기세는. 조금 격양돼 있다.
네, 뭐 김영권 선수의 파울이라든지 또 황희찬 선수의 파울 이런 것들, 경기를 뛰면서 파울 언제든지 할 수 있죠. 근데 굳이 저기서 파울을 할 필요가 있을까? 내지는 파울 좋지만 카드를 받을 필요가 있을까?
네.
이런 좀 뭐랄까 흥분감을 좀 자제시키고 좀 지능적인 파울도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네.
칠레가 기본적으로 거친 것 중에는 탑 선수들만 모아놓은 팀이고 특히 아랑기스, 메델, 비달 이 세 명은 그 각 리그에서도 <laughs> 제일 거친 선수들이니까.
굉장히 터프하죠. 메델. 거친 플레이어들이에요. 네, 맞아. 미친 개 이런 별명 붙어있는 애들이잖아.
근데 처음에 이제 반칙을 당하면서 약간 이제 한국 선수들도 우리도 저렇게 좀 맞대응을 해야겠다 아마 그런 생각을 하면서 좀 거칠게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고, 다 좋습니다.
네.
평가전은 특히 이제 월드컵 끝난 직후의 평가전은 진짜 평가전이거든요.
그렇죠.
더욱더 실전보다는 조금 거리가 있어요.
맞아요. 네.
물론 아시안컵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에서 좀 조절하는 거 이런 것도 좀 익혀야 될 것 같고 좀 이렇게 되면 칠레가 원하는 대로 가는 거죠.
네.
거침에 우리가 말려들 수 있으니까 거침은 거친 대로 놔두고 우리는 정당하게 주장하고 주심한테 본인의 경기를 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그렇지. 예. 네.
후방 지역에서 김진현 선수가 초반부터 좀 본인의 발에서 떠난 볼이 좀 연결이 되게끔 노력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신경을 많이 쓰고 빌드업에 어쩌면 제가 봤을 때는 약간의 주문이 들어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은 들어요.
네. 근데 중요한 건 본인은 최후방 수비수입니다. 그러니까 버릴 때는 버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빌드업에 욕심내다가 한두 번 실수하면서 망한 골키퍼들 여럿 있거든요.
많이 이번에도 사실 두 번 정도는 치명적인 실수가 나왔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좀 후반전에 좀 잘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좀 아직까지 이제 황의조의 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러니까 그게 좀 안 돌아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감은 좋아요.
이제 아시안 게임 때 그 감이 있기 때문에.
네, 감은 좋다고 보는데 이제 그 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체력이 필요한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황의조가 너무 아시안 게임에 많은 힘을 쏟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예. 그렇죠.
왜냐하면 박스 안에서 그렇게 많은 기회는 아니었습니다만은 한두 번 찬스가 있었을 때의 간결함 내지는 어떤 그 부드러움 이런 걸 좀 느낄 수가 없었어요. 네, 그런 부분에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뭐 경기 끝난 다음에 저희가 다시 말씀을 좀 드리겠지만 어쨌든 두 경기째라서 이제 벤투 감독이 어떤 스타일의 축구를 구사하는지에 대한 궁금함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가 어떤 경기 그 후토크 때도 그런 부분을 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많이 하셨는데 일단 후방 빌드업의 신경을 아무래도 좀 쓰는 것으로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기성용으로 출발하는 그런 어떤 롱볼 빌드업이 지난 경기에서 굉장히 돋보였는데 압박이 세다 보니까 그런 거는 확실히 좀 잦아들었어요.
음, 네, 음.
예.
기성용이 내려와서 공 잡고 뿌릴 지점에 이미 비달, 아랑기스 다 들어와.
다 있어.
하나씩 빡빡빡 들어오면 기성용이 빌드업 안 되면 주면 되잖아요.
예. 그렇죠.
주는데 거기 있고 주는데 거기 있으니까 킥이 안 날라오죠. 그리고 이게 벤투 축구 하려면 풀백들이 컨디션이 좋아야 되거든요.
그렇죠. 굉장히 전진도 많이 하고 와이드하게 왔다 갔다 많이 하죠.
근데 지난 경기 때는 되게 좋진 않았지만 그래도 준수했는데 오늘 경기는 이용도 그렇고 홍철도 다쳐서 나갔고
나름. 네. 결국엔 이제 교체가 됐으면 윤석영으로.
풀백 포지션 선수들이 약간 조금 안 좋다. 그리고 이용은 월드컵 이후부터 지금 거의 안 쉬었으니까 안 좋을 때도 됐다라는 생각도 들고 이런 부분은 좀 생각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거기서 오는 것 같습니다. 풀백들. 저거는 저 부분에 대해서는 풀백들 좀 내려와서 받아줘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공격적으로 움직이더군요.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후방 지역에 서 있는 선수들을 믿고 측면에 공을 뿌려달라라고 몸으로 사인을 보내듯이 측면 쪽에서 굉장히 과감하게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네, 그게 바로 벤투의 스타일인 것 같은데 칠레가 강팀인 걸 감안했을 때는 이제 이런 것도 나중에는 좀 조절이 필요하지 않나.
요게 이제 벤투의 스타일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상대가 강한데 우리가 마냥 올라갈 수는 없거든요.
네.
그리고 올라가다가 중원 지역에서 못 풀고 거기서 뺏기게 되면 완전히 측면을 내주기 때문에 네,
이게 딱 우리가 최근에 보고 있는 에메리 아스날이 여기서 삑사리 나는 경우를 우리가 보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네.
EPL에서. 예.
그런 거를 좀 생각할 부분이 아닌가. 하지만 평가전이기 때문에 본인의 스타일을 먼저 보여주면서 한번 좀 실험을 한번 해보자라는 의도가 좀 강한 것 같고, 선수 개개인 공격 라인에서 좀 아쉬운 점은 저는 황희찬 선수.
그렇지, 한번 보여주는 거지. 네. 황희찬.
뭐가 아쉽냐면, 굉장히 자신감 있습니다. 파워풀합니다. 그런 거 좋은데, 한 두세 번의 패스 내지는 슈팅, 트래핑을 잘 됐더라면, 이 선수 잘한다.
그렇지.
이 선수 좋다. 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는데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 한 번을 계속 미스를 하면서 계속 평가가 낮아져요. 점수를 까먹고 있어.
아쉬운 게 있죠.
예, 물론 그런 상황들이 쉬운 상황들이 아닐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압박을 받는 상황 속에서의 트래핑 또는 빠르게 오는 패스를 논스톱으로 주는 과정 속에서의 어떤 그 패스, 너무 좁은 지역이고 빠르게 줘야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부정확한 패스가 나올 수가 있는데 거기서 매번 실수를 하니까 한 단계 못 올라가니까 우리가 아쉬운 거지.
좀 아쉬운 게 있죠.
저거 한 번만. 저거 한 번만 좀 깔끔하게. 그러면, 황희찬 좋아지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 한 번을 못 넘어서네. 네, 그게 아쉽네요.
네.
네.
어쨌든 하프타임은 요 정도로 봤고 후반전에 어떤 선수가 나와서 그다음에 우리가 전반전에 얘기했던 부분이 좀 어떤 식으로 교정되는지 저희가 경기 끝나고도 마지막 한번 요번 평가전 두 경기 좀 통틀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후반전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0대 0이에요.
0대0.
네. 마지막에 장현수 패스.
좀 위험했죠?
많은 분들 우리가 좀 유튜브, 이제 이스타TV에서 입중계를 했는데, 현수 오늘도 그냥 안 넘어가는구나.
그거 아니었으면 사실 오늘은 그냥 나쁘지 않은 정도였는데.
이런, 아니, 멋진 헤딩도 있었고, 그래서 칭찬을 받을 수 있는데, 일단 그런 걸 떠나서, 이 장현수 너무 아쉬워요.
예.
네, 항상 아쉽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왜냐하면, 장현수 믿음을 줘도 되나? 이러다가 믿음을 스스로 저버리니까, 우리가 무슨 장현수를 욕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들도 아니고, 또 장현수도 역시 뭐 욕을 먹기 위해서 선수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그 욕하고 싶어서 욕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좀 아니죠, 절대. 좀 아쉽죠, 그런 건.
네, 좀 아쉽죠.
예.
네.
자, 경기를 좀 전반적으로 살펴봐야 될 텐데 득점 없이 0대0으로 마무리가 됐고 후반전을 좀 전체적으로 환영 일단 평가를 해주시죠.
일단 우리는 벤치 자원들이 좋았죠. 이재성이라든지, 그러니까 선발로 나와도 크게 실력 차이가 없는 선수들이 있고, 칠레 명단을 보면 벤치 자원이 좀 약합니다.
그렇지. 네. 네.
선발과 벤치 자원의 격차가 크기 때문에 거긴 이제 넣으면 넣을수록 전력이 낮아지고 해서 어느 접점을 만난 순간부터 우리나라가 분위기를 조금 가져가기 시작했고, 예, 예.
좀 있죠. 저쪽 이제 주축 미드필더 아랑기스랑 비달이 차례로 빠졌잖아요. 그러면서부터 우리가 좀 괜찮아졌습니다.
우리도 뭐 벤치 멤버가 나와서 굉장히 잘해준 것 같고 전반적으로 오히려 선발 선수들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인 모습들이 있었고 뭐 지동원 선수는 지난 경기에서 오늘 경기도 뭐 어쨌든 득점은 못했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본 것 치고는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들고.
지동원은 꽤 괜찮았어요, 들어와서.
예.
연기하는 모습이.
일단 저쪽이 많이 뛰잖아요. 우리도 많이 뛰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맞아요.
그거를 맞추기 위해서는 지동원 선수 같은 역할들도 필요하죠. 물론 골까지 넣어주면 좋겠지만 그런 부분들이 있고, 이재성이야 사실 주전 선수고 기본적으로 해서 후반전이 오히려 더 나았던 요소들은 많이 있었습니다.
예. 그렇지.
교체를 하니까 좀 효과가 나타나는 모습이 드러났었고, 또 지동원 선수가 뭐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야, 지루처럼 공찬다, 같은 지씨라서 그런가 보다 뭐 이런 얘기도 했는데 내 짓입니까?
네.
네, 뭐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 <laughs>
어제 연계를 좀 많이 하려고 그러는.
네네.
예.
근데 지동원 때문에 활발함은 있었습니다. 네. 결국 이제 득점까지 못하면서 그게 좀 아쉬웠는데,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제 득점을 해줄 선수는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죠.
특히나 그 중에 중심이 되는 선수가 손흥민 선수인데, 황의조의 오늘 모습, 아까 전반전 하프타임 때도 말했지만 또 손흥민의 지금 오늘의 모습을 봤을 때 얘네들 좀 쉬어야 된다.
네. 아시안게임 갔다 온 선수들은 체력적인 부담이 좀 있죠.
네네. 그런 게 좀 여실히 느껴졌었던 경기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네.
네.
황인범 선수가 들어왔는데 황인범은 나쁘지 않은 모습이 있었어요.
황인범의 좋은 점은 일단 나름 수비가 되는 공격형 미드필더예요.
아, 공 잘 차더라.
그러니까 수비력이 괜찮아요, 생각보다.
아, 그래요?
아시안게임에서도 보셨겠지만 악착 같고 그냥 헐렁헐렁한 공격형 미드필더도 있잖아. 수비적인 어떤 좀 마인드가 근데 황인범은 그렇진 않아요.
마인드가 좀 떨어지는.
그래서 조금만 더 나이가 있고 이제 경험이 쌓이면 그런 부분이 좀 장점이 될 수도 있고, 사실 황인범이 유럽 이제 면제됐으니까 도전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하려면 수비가 돼야 돼.
돼야 돼. 그거 안 돼서는 불가능하죠.
기본적으로 수비가 돼야 되는데,
예.
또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벌크업도 좀 할 필요가 있고.
어느 정도 그 포지션 다른 선수 치고는 되니까 저는 기대를 하고 있고, 아직까지는 A매치에 이렇게 템포에 정확하게 적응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일단 밟아봤다라고 보시는 게, 그라운드 밟아봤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경기를 오늘 경기도 그렇고 이제 코스타리카전이랑 이렇게 묶어갖고 벤투호의 첫 번째 이 A매치 기간을 평가를 해봐야 될 텐데 일단 오늘 경기에서 무승부, 그러니까 실점하지 않고 경기를 끝낸 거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칠레가 날렸다라고 하는데, 그렇게 따지면 우리도 아쉬운 장면들이 있었으니까 그거는 그냥 평가 절하하기 위한 어떤 수단이, 어쨌든 점수가 중요하니까.
네. 굳이 그럴 이유는 없어요. 평가전을 평가하는데 그게 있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사실 후반 한 30분, 25분부터 제 개인적으로 주문했던 게 골만 먹지 말자.
실점 안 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항상 강팀하고 했을 때 잘 버티다가 항상 15분, 20분 남겨놓고 실점하면서 그때 막 급해지고 우당탕탕하고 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버릇이라고 하잖아.
버릇이야 그거. 버릇 들어 진짜로.
그러니까 승리하는 버릇 또는 뭐 득점하는 버릇 이런 거 있는 것처럼 골 먹는 버릇 가지면 스스로가 불안해진다고.
네. 그리고 winning mentality 막 이런 얘기 하니까. 네.
야, 좆됐다. 20분 남았네. 야, 지금 우리 골 못 넣었지. 아, 좆됐다. 이러다가 우리 또 후반전에 또 막판에 골 한 골 먹고 지는 거 아니야?
그런 작은 마음이 불안해지고.
그렇지. 그러면은 플레이에 영향을 미치고, 그러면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칠레가 뭐 멤버 몇 명 빠지고 1군과 후보 간의 어떤 그 전력차가 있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칠레라는 네임밸류를 봤을 때 우리가 버티는 축구를 해야 되는 건 맞는 거거든요. 그럼 이런 팀을 만나서 실점을 하지 않는 그런 그 버릇도 물론 상대가 좋은 기회가 있었는데 못 넣은 것도 있어요. 하지만 상관없어. 어쨌든 0대0 숫자를 0으로 끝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봤는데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돼서 다행이었었고 뭐 초반에 말했지만 그래서 막판에 장현수의 그런 실수는 정말 모든 거를 물거품화시키는, 그러니까 앞쪽에서 뛰었던 황의조, 손흥민, 남태희, 황희찬, 기성용, 정우영, 뭐 이재성, 뭐 교체됐던 황인범, 뭐 지동원 이런 선수들의 노력을 물거품시키는 실수거든요.
네. 절대 안 되는 실수죠. 네.
말도 안 되는 거. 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는 진짜 지양하자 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왜 유독 언제나 항상 장현수냐 말이죠. 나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이제 그런 것들 장현수도 그런 버릇에서 벗어나야 돼.
버려야 돼요.
팀적으로도 무실점을 해야 되지만 장현수도 그런 버릇에서 벗어나야지만 더 큰 선수가 될 수 있고 우리 팀이 안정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요 정도로 저희 두 경기에 대한 종합적인 평가도 해봤고, 그다음에 칠레라는 상대가 워낙에 쉽지 않은 상대이기 때문에 앞으로가 중요해요.
네.
벤투호는 이 첫 번째 사실 명단은 저희가 다른 매체에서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일단은 이전의 멤버들을 거의 그대로 답습을 했고, 아마 여기서 벤투도 평가를 하겠죠. 아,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한번 가보자. 요게 이제 다음 우루과이전은 진짜 좋은 상대이기 때문에 그 경기, 그 다음에 그 다음 10월, 11월에 있을 A매치 기간에 어떤 식의 어떤 전술과 선수들의 콜업 그리고 플레이를 보여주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보통 여기까지 할까요?
네, 좋습니다.
네.
네! 네! 저도요!
네.
안녕!